할렐루야. 1월 8일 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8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185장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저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한 믿는 자에게 내 작은 힘으로 곧 증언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3장 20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3장 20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57페이지입니다. 마가복음 3장 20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느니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로라.
누구든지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당신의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또 새로운 하루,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이제 오늘 내일은 아주 강추위라고 하니까 또 건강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신년 들어서 우리가 생명의 삶 본문은 마가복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별 새벽기도에서 다른 주제로 하느라고 마가복음을 이제 1장부터는 못하고요. 순서대로 이제 오늘 본문이 마가복음 3장이기 때문에 마가복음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신 세 가지 중요한 사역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그리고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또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를 깨끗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preaching, teaching, healing이라고 하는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그리고 이제 치유하시는 사역, 이제 병든 자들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이것을 보고 이 치유 사역을 보면서 사람들이 수군거렸죠. 소문이 도는데 어떤 사람들은 21절에 미쳤다 한다라는 거죠. 이게 보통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23절에는 22절에 보면 예수께서 바알세불이 집혔다. 그러니까 바알세불은 귀신의 왕인데 귀신의 왕을 힘입어 작은 귀신들을 쫓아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귀신 들렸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왕 귀신 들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작은 귀신들을 쫓아낸다. 예수님이 참 기가 막히죠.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이 치유 사역을 하는데 미쳤다는 사람이 있고, 또는 귀신의 왕 들려서 작은 귀신들을 쫓아낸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23절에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내가 만약에 사탄을 힘입었다면, 귀신을 쫓아냈다면 어떻게 귀신이 귀신을 쫓아내겠느냐? 그거는 24절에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 아니냐, 또 스스로 분쟁하는 집 아니냐, 식구들끼리 싸우는 집이나 나라에서 자기들끼리 싸우는 나라 같은 것 아니냐. 사탄이 사탄을 쫓아낸다면 그거는 말이 되지 않는다. 망하는 길이다. 그러면서 27절에 사람이 만일 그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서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다시 말하면 귀신의 권세보다 더 강한 하나님의 권세, 성령의 권세로 귀신을 결박하고 쫓아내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 보면 귀신도 예수님을 압니다. 귀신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안다 그랬죠. 야고보서에 보면 귀신도 하나님이 계심을 알고 벌벌 떤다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그 복음서에 보면 귀신 들린 사람들이 있는데 거라사 광인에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자기들을 이제 뭐 두려워서 쫓아내지 말라 해서 돼지떼에 들어가라 하니까 그들이 돼지떼에 들어가서 돼지떼들이 바다에 몰살했다라는 기록이 나오죠. 그러니까 귀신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를 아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신 것은 지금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는 이 자유케 하고 치유하는 사역은 성령의 권능으로 하는 사역이다. 그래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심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인간적으로 반대하는 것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하는 일, 예수님의 하시는 사역과 그의 가르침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은 그것은 성령을 거역하는 것이다. 사람의 죄는 용서받을 수 있는데 하나님의 영을 거역하는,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용서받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얼마나 예수님이 논쟁이 되었는가를 알 수 있죠. 아마 우리도 그런 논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어디서 어떤 분이 계속해서 병을 고치고 어떤 분이 귀신을 쫓아내고 이러면 뭐 굉장히 화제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사람이 함부로 판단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더더군다나 예수님이 하는 일을 사람들이 나쁜 소문을 내서 미쳤다는 사람도 있고 귀신 들렸다는 사람도 있고 더 큰 귀신 들렸다는 예수님께서, 그래서 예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을 가로막는 것은 성령을 훼방하는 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미쳤다는 이야기가 막 도니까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데리러 왔어요. 이제 데리러 왔다라는 표현인데 사실은 예수님을 막 붙들어서 강제로 데리러 온 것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이제 이런 거죠. 정신병원에 넣으려고 막 식구들이 총출동한 거예요. 여러분 또 그럴 수도 있겠죠. 갈릴리 나사렛에서 목수와 또 그의 여러 자녀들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장남이잖아요. 그런데 집에서 맨날 다니시면서 막 길에서 다니시면서 뭐 하나님 나라를 가르친다 그러고 뭐 병을 고친다 그러고 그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 그러고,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야, 미쳤어. 당신 아들 미쳤어. 야, 당신 아들 귀신 들려서 빨리 데려가. 집에 데려가서 좀 못 나오게 해. 막 그랬나 봐요. 그랬더니 이제 예수님의 가족들이 쭉 온 거예요. 총출동한 거예요. 31절에 보면 좀 의아한 것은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님의 어머니가 마리아인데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아는데도 사람이 이제 인간적으로 또 그때의 하나님의 뜻과 또 지금의 현실에서의 고민은 또 다른 것 같아요. 예수님의 어머니도 예수님을 데리러 온 거예요. 걱정이 되니까. 또 동생들이 지금 밖에 서서 예수님 좀 불러서 데려가러 온 거예요. 뭐 이해는 하죠. 여러분, 아들이 막 서울 시내를 헤매면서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말을 막 하고 다니고, 그리고 그 사람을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고, 아, 빨리 데려가라, 저러다 큰일 난다 이러면은 저도 아들 찾으러 가서 데려가려고 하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이 하는 사역을 아직 인간적으로 이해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가족들이 쭉 데리러 오니까 사람들이 말합니다. 당신의 가족들이 당신을 데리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마 어떤 제자의 집이나 이런 곳에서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서 들어가셨는데 말씀을 듣기 위해서 제자들이 쭉 둘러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가족들이 총출동한 거죠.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예수님께서 영적인 가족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육신적인 가족은 어머니와 동생들과 또 누이들이 맞지만 영적인 가족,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 이 사람들이 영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여러분, 우리 동원교회 성도들이 또 영적으로 가족이죠. 여러분 사실 어렸을 때를 제외하고 부모 형제랑 같이 사는 사람들은 거의 없죠. 다 이제 나이가 들면 각자의 가정을 찾아서 분가하고 뭐 일이 있으면 보고, 뭐 부모님은 좀 더 자주 보겠지만 또 형제 자매들은 뭐 그렇게 어떤 명절이나 이럴 때나 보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사실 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봅니까? 매주 보죠. 매일 매주 본다는 거 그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또 뭐 새벽 기도를 하시는 분들은 매일 보기도 하고요. 또 영상으로 또 매일 보기도 하고. 여러분 매일 보는 거는 정말 그 보통 관계가 아닌 거죠. 진짜 집에 같이 사는 가족들도 어떤 때는 뭐 아침 나갔다가 밤늦게 들어오면 얼굴 볼까 말까 할 때도 있는데, 여러분 새벽 기도도 하고 영상으로도 보고 또 뭐 수요 예배도 보고 또 주일도 보고, 이렇게 이것은 대단한 관계인 것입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 아니냐, 하나님 아버지의 한 형제요 한 자매 아니냐, 영적인 가족 아니냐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서로 그런 마음들이 있잖아요. 새벽에 안 보이면 무슨 일이 있나 했다가 한 이틀 안 보이면 아프신가? 걱정이 돼서 안부 전화도 하고 또 뭐 문자도 하고 뭐 서로서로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우리는 어떤 가족같이 그런 관계라는 거죠. 서로 안 보면 걱정이 되고 안부를 묻고. 그래서 여러분 주일날 이렇게 늘 내 옆에 앉는 분, 늘 같이 예배 드리는 분, 그분들하고 반갑게 인사하시고, 또 우리가 세대 통합 예배를 드리잖아요. 우리가 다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은 모두 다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손자, 손녀를 다 본 겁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가족이니까.
아이고 저 집 아들 귀엽네 이게 아니지만 어떤 면에서 보면 아이고 나에게 영적인 아들 같은 거죠. 아유 저 집 손자 손녀 귀엽네 그럴 수도 있지만 또 연세 드신 분들은 아이고 내 영적인 아들 손자 같이 생각을 하면 훨씬 마음으로 가까운 거죠. 남의 아들 남의 손자 손녀라고 생각하면 그냥 귀엽네 정도지만 내 아들 딸, 내 아들 손자, 내 손자 손녀 같다라고 하면 훨씬 마음이 더 가는 거죠. 아이고 저 추운 날씨에 저 꼬맹이들이 예배 나와서 귀하다. 아이고 또 이 추운 날씨에 뭐 또 이렇게 와서 뭐 교회에서 봉사도 하고 또 뭘 한다고 하니 참 귀하다. 서로 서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귀한 영적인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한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하나면 다 같은 형제 자매인 거죠. 가족입니다. 한 하나님 아버지를 고백하고 있고 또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다 한 형제 자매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가족이구나. 교회가 영적인 가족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사이좋게 화목하게 믿음으로 이 땅에서도 살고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 다 다시 볼 사이들입니다. 우리 하나님 나라 가면 우리 먼저 섬겼던 선배 권사님들, 선배 장로님들, 우리 선배 집사님들 다 볼 겁니다. 하나님 나라 가면 또 먼저 하나님 나라 가신 우리 부모님들, 뭐 할아버지 할머니들 다 볼 거예요. 여러분 그곳에서 다시 만날 그날까지 이 땅에서 믿음으로 서로 사랑하고 섬기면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둘러앉은 사람들, 이 사람들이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 아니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한 많은 사람들이 미쳤다고 하기도 하고 또는 귀신 들려서 귀신을 쫓아낸다라고도 말합니다. 저들이 하나님의 일을 알지 못하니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자기 생각으로 판단하니 성령을 훼방하는 죄를 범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미쳤다라는 그런 이상한 일을 하고 다닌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데리러 왔는데 인간적인 염려와 걱정으로 데리러 온 것 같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육신의 가족도 있지만 여기 둘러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내 가족이 아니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당신들이 내 형제요 자매요 내 어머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육신의 가족도 있습니다. 낳아주신 부모님, 또 함께 자란 형제들, 그리고 또 우리가 낳은 자녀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는 피는 섞이지 않았지만 한 믿음으로 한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영적인 가족들이 있습니다. 우리 동원교회 안에 모든 식구들, 어른에서부터 장년들, 노년들, 청년들, 학생들, 또 아기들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두가 영적인 가족으로 우리가 그러한 마음으로 서로를 대한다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사랑스러운 우리의 영적인 가족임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나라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이 영적인 가족을 귀히 여기고 믿음으로 아름답게 세우며 섬겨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